안녕하세요, 수빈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청순 레드립 메이크업을 가져와 봤는데요. 뭔가 얼굴을 좀 평소보다 하얗게 연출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좀 맑은 레드 립을 발라주니까 좀 더 겨울스러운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메이크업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실 영상을 한 개 더 찍어놨었는데 이 새로운 배경으로 보는 영상은 처음이실 거예요. 그 영상은 이 영상 올리고 나서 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로운 배경 좋으시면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좀 화사하고 촉촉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이 CC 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거는 바닐라코에서 받은 샘플인데요. 이게 촉촉하고 뭔가 피부 톤을 되게 밝게 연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름에는 잘 안 쓰고요. 겨울에는 종종 사용을 해요. 제 거 옛날 영상 보시면은 아마 이거 사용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손가락으로 가볍게 펴바를게요. 이렇게 하면 얼굴 톤이 굉장히 많이 밝아졌죠? 이 상태에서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 이거는 페어 색상이거든요. 이 색은 제가 자주 사용하진 않는데 피부톤을 조금 밝게 연출하는 날은 이 컨실러를 써줘야 맞더라고요. 이걸로 우선 다크서클을 가려줄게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그냥 싼 퍼프거든요. 이걸로 꾹꾹 눌러가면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촉촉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쿠션을 한번 써볼 거예요. 미샤 시그너처 에센스 쿠션인데요. 저는 23호를 쓰는데 이게 진짜 제가 쿠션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쿠션인데 우선 색깔이 진짜 예쁘고요. 촉촉하고 촉촉한 거에 비해서 지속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얼굴 안쪽으로 시작해서 발라줄게요. 이게 21호는 굉장히 핑크 베이스예요. 엄청 진짜 완전 쿨 톤이신 분들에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이고요. 21호, 그냥 노란 피부 21호는 그냥 23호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가서 테스터를 한번 해봤어요. 이 메이크업 촬영을 위해서 21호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21호는 진짜 너무 핑크 베이스여가지고 도저히 저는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많은 양을 바르지 말고 적당히 묻혀서 아기 궁둥이 토닥토닥 하듯 이렇게 토닥토닥 하면서 발라줄게요. 지금 광 보이시죠? 이니스프리 미네랄 팩트, 노세범 미네랄 팩트를 사용해서 그냥 T존 정도에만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다음으로 눈썹을 그릴 건데요. 눈썹은 뭐 평소대로 일자 눈썹으로 한번 그려볼 건데요.
그냥 자기 눈썹에 맞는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눈썹을 너무 일자로 그리면 또 그것도 어색하잖아요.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어요. 블러셔는 가지고 있는 색깔 중에 조금 빨간기가 도는 블러셔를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완전 빨간빛 나는 건 없어서 지금 이렇게 엘프 블러쉬 팔레트인데요. 여기에 조금 진한 장밋빛 같은 색이 있거든요. 이 색을 stippling 브러쉬에 묻혀서 정말 살짝만 발색을 해줄게요. 이게 발색이 진짜 세가지고 광대에서부터 시작해서 동그랗게 퍼뜨려줄게요. 블러셔 바른 범위 전체를 쿠션을 한 번 더 덮어서 얼굴 안에서 발갛게 좀 올라오는 것처럼 연출을 해줄게요. 지금 이렇게 쿠션 발랐는데 위에다가 가루 타입 블러셔를 바르니까 뭔가 텁텁해 보여서 아예 진하게 발색을 하고 위에다가 쿠션을 이렇게 올려줬어요. 아무리 그래도 쉐딩에 빠질 순 없을 것 같아서 캔메이크 쉐딩 3호를 사용해서 얼굴 외곽만 정리를 좀 할게요. 다음으로 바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에서는 오늘 이게 무슨 색이지? 에뛰드 하우스에서 제가 직접 만든 이 팔레트인데요. 여기 이렇게 연한 핑크색이 있어요. 수줍은 손깍지라는 색상이거든요. 맞나? 수줍은 손깍지. 이거를 눈두덩이에 우선 발라줄게요. 발색이 너무 진하게 되지 않도록 살짝만 핑크빛이 돌게 발라줄게요. 이거 미샤에서 나온 아이섀도우 스틱이에요. 이거 메이플 허니라는 색상인데 이게 맥 소바랑 좀 비슷하거든요. 이거를 쌍꺼풀 라인에 발라서 자연스럽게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같은 색을 언더에도 살짝만 쓸어줄게요. 깜빡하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안 해서 에뛰드하우스 거 청순 거지 브로우카라 이걸로 칠해줄게요. 다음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돌리윙크 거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그냥 기본적인 라인을 그릴 건데 꼬리 끝은 살짝 정말 올렸어요. 정말 살짝. 눈이 또렷해졌네요.
데자뷰 래쉬 넉아웃이라는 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clears throat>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는 롱 래쉬용 마스카라예요. 솔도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게 생겼죠? 이렇게. 솔이 좀 크긴 한데 제가 며칠 써봤는데 깔끔하게는 잘 발리더라고요. 언더에도 살짝 이렇게 칠해주고요. 대망의 입술을 발라보겠습니다. 입술은 이번 메이크업의 제목인 청순 레드. 이거는 토니모리에서 나온 키스러버 스타일 3번 청순 레드라는 색상이에요. 굉장히 맑은 이런 레드 색상이어서 요즘 같은 겨울에 잘 어울릴 만한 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뭔가 데이트 룩으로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색이고 학생들이 써도 되게 예쁠 색이어서 이걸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우선 입술 전체에 한번 발라줄게요. 그리고 촉촉한 타입이어서 각질 부각이 생각보다 안 되더라고요. 우선 이렇게 입술 전체에 한번 깔아준 다음에 안쪽에 여러 번 덧발라서 뭔가 그라데이션 한 듯 안 한 듯한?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청순한 레드 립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바로 며칠 뒤가 크리스마스인데 이거를 얼른 편집해서 올려야겠네요. 크리스마스가 가기 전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날게요. 안녕!